어머!
형만 맛을 봐봐요. <laughs> 소스의 세계란 이런 것이요. 한 점씩 싸드릴게요. 아!
미쳤다! 음, 너 오늘 오길 잘했다. 아, 음식들 준비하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각자 업장별로 더 리프 샌드위치의 샌드위치 설명은 아까 많이 들었으니까, 네, 많이 먹었으니까 어느 팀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그 많이 먹었어요. 맛있더라고.
여기 출연한 순서대로 한번.
순서가 여기가 먼저인가?
맞습니다. 네.
어.
명란이랑 골뱅이 새로 추가해가지고 준비했어요.
어, 골뱅이가요?
골뱅이 양이.
네, 저희 양이 원래 이만큼 나가요.
<gasps> 아니, 노원구에서는 이 정도 나가야 사람들이 오나요?
이제 그래도 저희는 조금 많이 푸짐하게 나가는 편이에요.
대식가들이 많은가 봐.
저는 제 한 끼 식사 정도로 딱 맞는 양입니다. <laughs> 아주 좋은 양이에요. 네.
이야, 골뱅이 한 통을 다 쓰나? 이거 왜 이렇게 많아요?
네, 사백 그램 다 써요.
우와, 큰 통, 그 뚱캔을 한 통을 다 쓰시는 거네요.
대박이다. 그리고 이건 명란맛.
네.
네, 명란.
음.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주택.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는
갈비랑 육회를 준비했는데 육회는 여기 재료가 없어서 시판용 간마늘이 있는 거를 쓰다 보니까 육회가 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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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했고,
아, 됐어요. 육회 너무 많이 먹었어요. 아우, 육회 지겨워 이제.
갈비는 간이 좀 세다는 피드백들이 있어서 간을 조금 줄이고 핏기를 원래보다 더 뺐어요. 그리고 좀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게끔 만들었고, 겨자가 없었는데 겨자를 같이 먹으니까 훨씬 풍미가 살고 맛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건 몇 그램이에요? 엘에이 갈비만?
엘에이 갈비만 한 삼, 사백, 사백 정도 나갈 것 같아요. 네.
이 인분 분량 가까이 된다라는 건데 이만 팔천 원이면은 너무 싸다.
이만 팔천 원.
네, 어쨌든 문제, 이제 아, 문제가 아니죠?
어쨌든 그 다음에 아,
네. <laughs> 이칠리아.
어, 이칠리아는 술도 있다.
저희는 전통주라는 키워드로 잡았어요.
음.
저희 뒤에 이렇게 보면 Introduction to Traditional Drink거든요.
아,
전통주가 많은 사람들이 요즘 즐기지만 그렇게 대중적이지는 않잖아요.
맞아요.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먹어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전통주를 전통주 취향 찾기 이 층을 제일 좋아한다면 이런 취향을 가지신 분입니다 해서 약간 엠비티아이 느낌으로 만들어봤어요.
음, 음. 실은 저는 층별 구성을 보고 아, 됐다 싶었거든요.
음, 음,
왜냐면은 탁주, 청주, 증류주, 소주 이렇게 가거든요.
음. 순서를 어떻게 먹어야 되나요?
어, 순서를 이제 조금 낮은 도수부터 시작하면 좋으니까 위 탁주 먼저 시작해서 청주, 그 다음 도수로 넘어갔다가 센술, 증류주로 넘어가면은 내가 전통주 중에서 어떤 라인업에 더 맞는지를 딱 찾을 수 있거든요.
음. 저렇게 이렇게 섞어 마시면 대가리 깨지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안주는 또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그때 피드백 받았던 이제 방, 방아전이고 사실 저희가 이게 화구가 너무 달라서 지금 만들어진 게 너무 지금 네, 아쉽습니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 붙였어요. 네.
그리고 이건 저희 이번에 신메뉴인데 저희가 새로 개발한 거예요.
어.
이제 이 세상에 없는 맛을
니들 개발 좀 하지 마! 니들 뭐야, 또 망하려고.
그래서 피드백 받으려고.
있는 거 해, 있는 거.
<laughs>
아유, 정말.
안에 양념장이랑 다 들어가 있는 건가 봐요.
네, 맞습니다. 양념장까지.
흰목이버섯에 홍합에 우삼겹에 깻잎에 버섯 들어가고.
근데 얘가 깻잎이 아니에요.
방아잎이에요?
네.
어머!
네, 이게 깻잎처럼 생겼는데
아.
어머! 아니 방아잎을 어디서 이렇게 큰 걸 구했어? 방아잎이 이렇게 큰, 큰 거 구하기 쉽지 않은데.
그, 어. <laughs> 이게 되게 쌉스름하고 약간 민트향 나도 나는데 얘 이름은 칼칼 얼얼 전골이거든요.
음. 네. 음. 칼칼 얼얼 전골.
뭔가 한국의 얼얼함을 보여주겠다라는 의, 조금 컨셉으로 얼얼하게 만들어 본 전골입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거는 저기 불에다가 그럼 이제 올려놓고 올까요?
네.
네.
네. 소스도 땅콩 소스 대신 저희는 참깨 소스를 만들어 봤거든요.
참깨 소스.
음.
그래서 얼얼할 때 참깨 소스 한번 찍어서 좀 중화시키고 할 수 있는.
참된 소스. 음.
아, 참, 참기름.
참깨랑 된장.
어, 맞아요.
음.
하여튼 이름은 그럴싸하게 짓는 거는
음. 그렇죠.
<laughs>
저것들은, 음, 음, 마케터.
어, 어. 네이밍 귀재들이에요. 어. 음. 혹시 골뱅이 무침에 뭐 다른 이름이 있나요?
아니요, 그냥 <laughs> 골뱅이 무침.
골뱅이 소면. 어.
네.
음.
왕푸짐이라고 꼭 한번 붙여주세요. 너무 푸짐해가지고. 뭐 엘에이 갈비 같은데 뭐 붙여진 뭐 예쁜 이름이나 이런 것들 있나요?
음.
아, 저희는 그냥 딱 엘에이 갈비 이렇게.
엘에이 갈비? 밋밋하다. 예쁜, 어.
얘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지 얼굴 보고 장사하잖아.
어머.
여자 손님들 만나요? 남자 손님 만나요?
남자 손님도 많고, 예.
그래? 그 동네도 내 친구들이 좀 있나? 소문 좀 났나?
어떤 방향으로 소문이 나는 건가요?
잘생긴 사장님이 있더라. 에? 소린데.
아, 네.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후.
따끈하게 딱 갓 됐을 때 먹었어야 되는데 이게 어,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밥에다가 갖다 놓고 양념간장 이렇게 탁 하고.
맞아. 김 폴폴 날 때. 와. 그렇게 많이 해도 돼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제가 간 다 맞춰놓은 거거든요.
네.
자, 비벼요. 비벼, 비벼. 얘는 연어를 으깨야 돼요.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익은 연어를 음, 밥이랑 탁 떠서.
딱. 이렇게 내가면 얼마 받아? 아.
얼마 받아야 될까요?
아, 요거는, 요거는 좀 심하게 받아도 돼요. 요런 거는.
네.
네. 그다음에 여기다가
음, 참 맛있어요.
음, 참 맛있어요. 네.
네, 참 잘했어요.
음,
음.
그냥 연어만 대충 으깨가지고 마늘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어요. 난 이제 나이 드니까 밥, 밥알도 자꾸 떨어뜨려.
음.
음.
아, 고추도 넣어야 되는데. 야, 맛있다.
많이 먹어. 그동안, 그동안 수고한 우리 사장님들.
그런 메뉴를 하란 말이야.
어.
미칠리야.
여기다 둘 테니까 어디 가서 급할 때 이 메뉴 해서 내면은요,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요.
음.
<laughs>
이거 요때 나는 갈비를
아, 요때 갈비 피처링 들어가는 건가요?
갈비를 아, 음.
저도 하나만. 네. 겨자를 살짝 올려서.
아, 겨자.
음.
아, 겨자.
어!
음, 식었는데도 부드럽네.
와, 겨자랑 엄청 잘 어울리는구나.
음.
음?
확실히 더 오르더라고요.
음?
겨자가 있으니까.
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아.
왠지 얼마 안 있다가 연남동 쪽에 이칠리아라는 데 있는데 메뉴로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이름 바꿔서.
그래, 이름은 바꿀 거야, 저것들이.
음. 근데 오늘이 약간 그런 자리예요. 서로 음식도 배워오고.
서로 어, 영향을 좀 미치면서.
음. 아, 다들 밥이 맛있나 보네. 밥 많이 먹네.
밥이 너무 맛있어.
어. 음.
골뱅이를 한번 먹어볼까? 벌써 표정에서 나오지?
정확하게 여덟 조각으로 가지고 왔어요.
음, 오랜만에 이거 좀 먹어보자.
음.
아유, 이것도 가끔 생각날 때가 있어.
안 먹을 수가 없어. 어? 음.
괜찮나요?
음. 겉에 쪽이 잘 익었어.
음.
음. 이칠리아의 저는 여전히 성공적인 걸로.
음.
음, 맛있다. 확실히 예전이랑 다르게 바삭한 부분이 살아나니까 진짜 식감도 너무 좋다.
손님들 반응이 어때?
사실 방아 자체가 조금 호불호가 있는 거라 가지고 잘 드시는 분들은 진짜 완전 잘 드시는데
응, 응.
잘 드시고.
못 드시는 분들은 이제 좀 남기는 경향이 좀 없지 않아 있는데.
아, 어.
음.
나는 먹다 보니까 생각이 아예 강강으로 가면 어떨까.
내가 그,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
음.
혹시
<laughs> 야! 야!
<laughs> 형이랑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래.
아, 진짜 웃긴다.
어. 왜냐면은 저도 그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뭐 넣으시려고 한 거예요?
고수.
고수.
고수를 여기다가 넣어도 되는데 이 위에 가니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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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예 여자들이 너무 환장하게 한국의 정말 강한 허브와 태국의 강한 허브를 같이 그냥 강강으로 가는 거야. 그럼 요즘 고수 좋아하는 분들 너무 많이 들었거든.
어...
근데 여기 가운데가 내가 보니까 아까 좀 허전하더라고.
음.
근데 거기에 그냥 고수를 몇 개 이렇게 놔도
음.
저는 고수를 그냥 넣지 말고, 아, 혹시 태국의 대표적인 샐러드가 뭐가 있죠?
너 또 샐러드 하려고 그러지? 쏨탕.
왜냐면은 쏨땀이 그냥 소스가 아니에요.
그렇죠.
피시 소스에 그 다음에 라임 주스 들어가고 매콤한 재료들 들어가서 정말 맛있거든요.
맞아요. 아,
소스만 드레싱처럼 쫙 만들어 놨다가 고수랑 양파 정도만 버무려가지고 거기다 여기 탁 하고 얹어주면은 찍어 먹지 않아도 이거랑 딱 곁들여 먹으면은
그래. 그러니까 내가 이걸 찍어 먹다가 생각이 난 거야.
음,
그냥 그 소스들이 있으니까 어차피 겉은 바삭하고 그래서 그걸 이렇게 얹어서 먹으면 여자들 환장하지.
음,
고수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건 뭐예요?
어.
막 이럴 텐데 됐어.
네.
천만 원 내놔.
어라. 이 국물 음식 개발하실 때 양념장이 진짜 힘들거든요, 만들기가. 양념장은 맛있는데 끓이면 맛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은 물에 희석되기 때문에 간의 세기라든지 매콤한 맛을 맞추기가 정말 어려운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대기라 부르는 국물 양념장이거든요. 근데 국물 양념장도 직접 만들었다고 하니까 걱정과 근심과 기대가.
<laughs> 맛있게 드세요.
고기랑 해산물의 초이스가 너무 좋아요. 홍합이랑 고기랑 어떻게 같이 쓸 생각을 했어요?
직원식 해먹다가
직원식마다 얻어, 얻어 걸렸구나.
<laughs> 삼겹을 넣으면 항상 전골이 너무 느끼해지는 거예요.
음.
조금 직관적이게 이 느끼함을 잡아주었으면 좋겠다 해서 홍합을 넣었어요.
내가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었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감칠맛에는 계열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고기랑 표고버섯 같은데 많이 들어가 있는 게 글루탐산 계열이고 해산물 쪽에 이노신산 계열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두 개가 부딪혀서 상승작용을 하면은 두 배, 세 배 맛있어지는 게 아니라 여덟 배 이상으로 맛있어져요.
음.
과학적으로 증명된 결과예요. 만들다 얻어 걸렸겠지만 진짜 너무 국물이 맛있고 나중에 조미료 공부도 그래서 음식 하시는 분들은 해야 돼요.
음.
그냥 음식만 정직하게 아무것도 없는 스크래치부터 만들 때에는 맛을 내기가 진짜 힘든데 조미료에 대해서 공부하면은 많은 양을 쓰지 않고 적정량을 쓰면서도 굉장히 폭발력 있는 메뉴를 개발할 수 있어요. 고추장이 들어가는 포션이 커요, 양념장에서.
대부분은 안 되는데 꽤는 됩니다.
음.
예, 예.
꽤 되죠. 네. 만약에 고추장을 쓰기 싫으면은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으면서 약간의 단맛?
음.
예를 들어 물엿이나 설탕.
음.
그 다음에 나중에 여기에다가 혼다시를 조금만 더 넣어.
혼다시.
혼다시라는 거 뭔지 알아요? 몰라. 혼다시도 모르는 애들이야.
야, 일본 음식 식당 가면은 다 혼다시야.
<laughs> 음, 음. 많이도 넣지 마. 지금 요 정도 끓일 때 가루 분말 형태로 돼 있거든요. 딱 요만큼만 더 넣어봐요.
음.
지금 맛을 너무 정직하게 좋은 맛을 잘 내가지고 가르쳐주고 싶은데 메뉴 정말 잘 만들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으니까. 맛있으니까 한 입 더?
역시
고민인 게 이 참깨 소스랑 찍어 먹었을 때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만들었는데, 아, 그래요?
아닐걸? 응.
그래서 좀 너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안 찍어 먹더라고요.
맞아요. 응. 왜냐면은 음식들마다 찍어 먹는 양념장에 궁합이라는 게 있어요. 전에 어울리는 농도의 소스가 있고 국물에 어울리는 소스의 농도가 있어요. 근데 얘는 국물에 어울리는 소스의 농도는 아니에요.
음, 음, 맞아요.
되기가 너무 세요. 그래서 되기가 너무 셀 때는 <laughs> 아, 너무 야매들을 많이 가르쳐줘가지고.
빨리 알려줘.
<laughs> 네? 어.
물 타요?
어, 물에다가 그 카페에서 쓰는 카페 시럽이나 슈가 시럽을 일 대일로 타면은 단맛이 좀 받쳐져 있잖아요.
네. 그렇죠.
거기에다가 소금으로 살짝 간을 맞춰요. 설탕 소금물이 되거든요.
소금 설탕.
물 하나에 시럽 하나에 소금은 그거에 맞춰야 돼요.
어.
걔를 넣으면서 농도를 맞춰요. 농, 농도를 맞춰주려면 어쨌거나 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물에 간을 맞춰준 것 뿐이에요.
음.
설탕,
아.
설탕하고 소금하고.
어, 설탕으로 맞춰도 되고 소금으로 맞춰도 되지만 시럽을 넣으면은 편하게 계량을 할 수 있어요.
와.
어, 그래서 얘를 조금 더 찍어 먹기 편한 정도로 해줘야 돼요.
음,
이거보다 훨씬 묽어져야 돼요. 예를 들자면
지금 하려고요? 아, 끝났어?
제가 만들어 온 소금 설탕물이에요.
비법 소스예요?
그냥 비법 소스예요.
네.
어, 소금이랑 설탕이랑 물이 들어갔지요.
네네.
예, 예. 이 사장님들은 이 맛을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이 물만 먹어도 맛있어야 돼.
맛있는데요?
<laughs> 어, 이 물만 먹어도 맛있어야 돼.
<laughs> 물이 엄청 맛있는데요?
그러면은 이때부터 만드는 거야. 자, 네 그릇 정도 들어가면 내가 만든 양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은데,
참 이런 건 어디서 배웠어요?
어디서 배운 게 아니라 우리는 메뉴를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 메뉴를 만들 때 그 메뉴를 만들어서 찍어 먹는 것까지 리스트를 다 해놓고 얘를 갖다 놓고 분석을 해요.
오,
야, 이거랑 찍어 먹는데 얘가 너무 되지 않니? 어, 이거를 농도를 낮춰봐. 그럼 농도를 낮출 때 그냥 물 가지고 오면 또 혼나는 거야. 어, 어, 혼나면 돼, 사람이. 어, 사람이 혼나면은 금방금방 고쳐요. 어, 어.
요즘은 혼나면 관둡디다.
어머, 어머, 그래요?
어, 혼내면 관둡디다.
자, 형만 맛을 봐봐요.
<laughs> 어, 이런 거예요. 어, 소스의 세계란 이런 것이요. 숟가락 다 내가 봐.
아, 얘랑 찍어 먹으면 이제 밸런스가 맞겠다.
어, 밸런스가 딱 맞죠? 내가 밸런스를 더 맞추려고 작업을 해왔어요.
음. 음.
이제 거기다 뭐, 이제 거기다 뭐, 뭐 또 하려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왜냐면은 얘를 맛을 중화시켜줬기 때문에 맛은 언제 더 느끼냐면은 통각이 자극되어 있을 때 맛을 극대화해서 느낄 수 있어요.
응.
통각을 집어넣어주는 거야. 어. 매콤한 맛이나 아니면은 약간 아릿한 맛. 예를 들어서 후추, 그 다음에 마늘.
응.
이건 지금 내 감으로 넣은 거거든요.
음. 음.
이 정도가 돼야지 찍어 먹을 수 있어요.
음.
찍어 먹고
음.
어.
싶어요, 이제.
지금 완전 보여줬습니다.
<laughs>
응.
저는 원샷 하고 싶네요.
<laughs>
야. 야.
응.
우와.
이제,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찍어 먹으면 되는 거예요.
네.
우와.
응, 응. 이거 당신한테.
야, 이거랑 이거랑 너무 찍어 먹고 싶은 마음이 달라, 달라진다.
이거 빨리 치워요.
너.
<laughs>
응. <laughs> 샌드위치 사람이 맛있죠?
안 그래도 드레싱 편 보면서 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약간 이 소스의 세계도 너무
음. 지금부터 이제 맛이 계속 꺾일 거예요. 맛을 빌드업 해나가는 과정을 알아야 돼요. 이게 맛이, 맛이 빌드업 되는 과정을 알면은 그 다음부터는 산미가 조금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네. 점점 다채로워져요.
음. 이제 샐, 샐러드
점점, 어,
네.
만들고 싶어요.
점점 맛이 확 바뀌죠. 저 샐러드 사장이, 아, 예, 뒤에, 어, 레몬 들어갔어요.
저기요. 그렇게 내가 해줄게.
<laughs> 찍어, 찍어.
야, 너는 어떻게 숟가락 넣었다가 그거 깨끗하다고 여기다 집어넣으려고 그래.
음.
그것도 또 샌드위치에다 쓰려는 거지?
확 바뀌죠.
쓰세요.
어. 자, 이제 여기에 트러플 오일 들어가는 거야.
네. 아,
그러면 이제, 어,
와.
끝장이다.
그러니까 맛을 계속 빌드업, 내가 지금 변화하는 과정을 계속 보여준 거예요.
와.
아시겠죠?
어쨌든 봅시다.
국물을 너무 맛있게 냈는데 거기에 들어가야 되는 해산물의 감칠맛의 농도, 초이스를 되게 잘한 건데 너무 정직한 초이스란 말이에요.
우와. 네. 음.
음.
장사하는 사람이 손님들한테 이 맛으로 훅을 날렸어야 되는데 잽밖에 못 갔어.
음. 잼만 날렸어? 음.
음.
어, 한번 훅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 이제 훅을 알려드린 거고.
참된 소스를 제가 좀 가져가야겠는데 나도 이거 좀 해가지고.
이거 말하고도 잘.
<laughs>
지금 이 참된 소스 보니까 일반적으로 시판되는 건 아니야. 장난을 잘 해놨는데 그냥 어, 시판 참깨 드레싱에다가 된장을 곱게 한번 잘 갈면은 이 맛이 나올 것 같아. 음, 된장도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청정원 이런 된장 같은 거 가면 한식으로 가는 거고, 당신처럼 주점으로 가려면은 몽고 된장이나 미소 된장을 가지고 들어가야 돼.
음.
어, 페이스트가 없이 잘 뭉개 놓은 된장이 들어와서 섞여야지 또 이 맛이 나요.
음.
아, 나 요리 클래스라고 했네?
아, 대박.
와, 너무 재밌어요.
<laughs>
<laughs>
어떻게 우리 소스로 한번 붙어볼까요?
아니요, 뭐 되게 잘난 척 잘하시니까. 네. 근데 너무 신기하다. 요런 거를 응용해서 맛의 빌드업이라는 그 개념만 알고 있으면 다양하게 만들어서 내가 지금 팔고 있는 음식과 궁합을 찰떡으로 만드는 소스를 만들 수 있으니까.
네. 어쨌든 네.
문제는 이 나이 되면 한 이틀이면 까먹어.
괜찮아요.
빨리 해봐야 돼. 네가 있으니까.
옆에 저장, 저장 매체를 달고 다니시니까 네, 괜찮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끼 나와.
끼! 네, 나와라. 드르륵. 네.
가르치는 주는 김에 이거는 그냥 마요 말고 다른 응용은 없어? 청양고추나 칠리나 뭐 조금만 이렇게 색감만 줘도 확 달라 보이는 게 있거든. 약간 매콤한 게 있으면 더 좋거든.
저렇게, 아니, 저렇게 얘기를 해놓고 나보고 가만히 앉아있으라고 하면 난 뭐가 되는 거예요?
봐, 이렇게 조금씩 잘한다라고 막 이렇게 좀 긁어줘야 제가 이런 걸 해줘요. 또 이렇게 섞어 넣어. 재료를
진한.
양꼬치 시즈닝 사면 돼요. 나중에 손님상에 레몬 꼭 안 짜도 되니까 일반 시판 레몬 주스 있잖아요.
절반 정도만 이거를 내놓을 때 가리고 물에다 넣고 뿌리면 간은 응, 응, 응.
레몬 주스 이렇게 딱 해가지고 여기에 설탕 조금만, 굳이 설탕 안 써도 되니까 꿀이나 뭐 아니면 시럽 같은 거 조금 뿌려줘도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손님상에 이렇게 낸 다음에 손님들 보고 섞어서 드시라고 해요.
약간 그렇게 있는 그치, 그런 거를 표현해 너네가.
가서 나도 지금 맛 안 본 상태거든요. 가서 맛보면서 내가
내가 여기다 파슬리 가루 올려도 된다고 했어. 잘했지, 잘했지.
킥이죠. 그러면은 어.
어머! 알려줬어요?
네, 이미 다 레시피는 넘어갔습니다.
깔이 다르잖아. 깔이. 너는 너무 민낯 마요네즈고 얘는 지금 청담동 샵에서 메이크업을 풀로 한 거잖아. 어?
<laughs> 그냥 마요네즈 올려 먹는 맛들은 다 알 테니까 한 점씩 싸드릴게요.
아, 미쳤다. 음, 너 오늘 오길 잘했다. 숙취가 아직도 계시네. 얘도 쓰겠는데?
어, 왜냐면은 저기
음. 마요는 너무 에 따라서 아우 맛있어.
이건 다 우리 거. 우리는 먹어보자.
어? 얘네도 쓰겠는데?
어? 얘를 듬뿍 찍어서
이 쯔란이 여기저기 들어가서 맛있네요.
그래, 그래, 그래.
음.
그러니까 참.
음.
계속 달라고 하실 것 같아요.
음, 음.
오이에다가 계속.
계속. 음. 내가 늘 항상 소스 만들 때 보면은 식초, 레몬, 내가 이런 것들 밑에다 깔아놔요. 그걸 깔아놓는 이유가 신맛은 절묘한 양이 들어가면은 모든 맛을 쭉 하고 끌고 올라가요. 뭐 들어갔냐면은 마요네즈에다가 양꼬치 시즈닝, 설탕, 레몬, 청양고추 다진 거 조금.
음, 음,
끝!
음.
그 다예요.
왜 아까 그 좋아하는 콩각, 어, 왜 후추 안 갈아 넣어도 되나?
통각. 네. 요번에는 후추 대신에 그래서 청양고추를 넣었어요.
네.
어.
아, 네.
후추까지 들어가서 맛이 많아지면은 그때부터는 명란은 이제 잡아요. 예.
아,
소스 하나만 가지고서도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어요.
진짜 계속 땡긴다 이게.
음. 전 그래도 육회 한 입 먹어볼래요.
어.
네.
되게 순한 것 같아요.
음?
순한 줄 알았더니
이, 이 소스랑도 잘
이거 엄청 잘
앙탈.
어울려요. 육회랑.
어울려요, 소스랑.
이게 이렇게 가면은
<laughs>
어, 오늘 그 낙이, 낙이 효과가 큰데?
아,
와.
이거 소스 짱 맛이 이렇게 잘
너네 육회
오, 잠깐만.
어울리는데요.
대박 나겠다.
그래서 아까 그래서 참된 소스 갖고 가야겠다. <laughs>
소스를 한 집마다 다 알려줬어 지금. 아까 중간에 제가 따로 알려드렸고 오늘 마요네즈 알려드렸고 이 두 팀한테는 참깨 소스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접어.
어, 맞아, 맞아. 끝.
끝!
자, 오늘 어땠습니까?
아, 잠깐만요.
이원일 셰프 뭐요?
골뱅이 한, 한 입만 먹어보고.
하, 아직도 먹을 게 남아있었다니.
아, 크니까 이게 딱 와.
위에다가.
어머, 황태채도 들어갔어? 오.
어.
이게 골뱅이 소스가 스며들어서 되게 쫀득하고 맛있어요.
네. 우와.
씹을 때마다 쭉쭉 이 즙이 나오니까.
황태채가 들어가서 황태 회냉면에 들어가는 그 어, 황태 회무침 먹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래.
와. 음. 음.
아, 좋습니다.
음. 음.
오랜 시간을 할애한 이유는 그만큼 우리 창업을 했었던 이분들의 열정을 저희가 예전에 확인을 했고, 예, 참 다행히 잘 되고 있고,
맞습니다. 잘 들어가고 있어서 너무 좋은 거죠.
예, 기특하고,
예. 음, 그리고 지금 이 집들 중에 매출이 떨어진 집이 한 집도 없어요.
음, 한 집도 없습니다.
예.
가게를 하고 계시는 자영업자분들께서 몇 개만 이해했어도 가게 메뉴가 확 달라질 것 같은 느낌이죠.
네. 확 달라집니다. 네. 저희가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 월드전람이랑 같이 하는 제일 큰 이유이기도 하거든요.
음. 음.
왜냐면 그냥 현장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는 것만으로도 만족을 시켜드릴 수 있겠지만, 네, 실질적으로 이렇게 기록에 남겨놓으면은 더 많은 분들이 회사에 가시면서 보실 테니까요.
네. 음. 근데 우리는 너무 힘드네요.
제가 <laughs> 그, 그렇다고 오래 안 하실 건가요?
어. 아니요?
해야죠.
해야죠.
<laughs>
뭘 한다? 과장말고 사장하자.
사장하자.
<laughs> 아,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대박 나세요. 대박 나세요.
근데 이게 아까 뜸을 오래 들이면서 밑에가 살짝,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맛있겠다. 아이씨, 이걸 보여줬어야지. 맛있는 걸 여기다 숨겨놨어.
와, 헐, 헐, 대박 사건.
야, 이게 짱이다.
이거 한 입만 더 먹어도 돼요?
더 먹어.
응. 헐, 빨리, 빨리. 저 숟가락 들고 내서 막 퍼먹어. 응. 여기 또 있어.